정답은 삼이 정답입니다. 육십사 번의 정답은 삼. 자, 일 사분의 오를 지나는 직선이 포물선 얘에 의해서 잘려지는 선분의 길이의 최소값을 A, 그때의 기울기를 m이라고 할 때 A 더하기 M. 자, 어, 일 사분의 오를 지나면서 기울기가 m인 직선을 먼저 세우면 y는 m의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사분의 오가 될 거고, 이 직선이 포물선 y는 x제곱에 의해서 잘려지는 선분, 뭐 기울기가 양수든 음수든 직선이 있을 거고, 이 이차 함수가 만나기 때문에 이 이차 함수로부터 잘려지는 선분, 만나니까 선분이 생기겠지. 두 점에서 만나야지만. 잘려지는 선분의 길이, 여기를 A, B라고 한다면 이 길이의 최소값, 길이를 L이라고 했을 때 얘의 최소값을 A라고 하고 그때의 직선의 기울기를 M이라고 한대. 그때 A 더하기 M의 값을 찾아라 이 말이야. 자, 그럼 일단 A와 B는 y는 x제곱과 얘와의 교점인 거니까 교점인 거니까 둘이 같다라고 했을 때 나오는 이차 방정식의 근, x의 값이 교점의 x의 좌표일 거다라는 거. 그래서 mx 마이너스 m 더하기 사분의 오는 x제곱과 같다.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mx 더하기 m 마이너스 사분의 오는 영이 되고요. 얘를 만족하는 두 개의 근, 두 개의 x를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여기가 알파, 여기가 베타. 그럼 또 얘는 요 이차 함수 위에 있으니까 y좌표는 알파 제곱, 베타 제곱 이렇게 둘 수 있겠지? 이해돼? 자, 그랬을 때 A와 B 사이 거리는 루트 x에서 x좌표 뺀 거의 제곱, y에서 y좌표 뺀 거의 제곱. 얘가 A서부터 B까지 거리가 될 텐데, 길이가 될 텐데, 이 길이가 선분의 길이의 최소값, 얘가 최소가 될 때, 얘가 최소가 되려면 여기 안에 있는 얘가 최소가 돼야겠지? 얘가 최소가 될 때 m을 찾을 거야. 자, 일단 얘를 좀 더 간단히 할 수 있어. 베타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베타 플러스 알파 인수분해 준 다음에 제곱 제곱 해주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 공통인수고 일 더하기 베타 더하기 알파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? 그럼 여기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근과계수의 관계로부터 n 곱은 얘. 그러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은 사의 제곱은 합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 되면서 m제곱 마이너스 사 엠 더하기 오가 된다라는 거지. 그래서 루트 안에 있는 식 갖다 넣어주면 m제곱 마이너스 사 엠 더하기 오 엠 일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얘가 되겠지. 이해됐어? 그럼 이제 여기서 얘 얘의 최소값 찾으면 되지. 얘를 에프엠이라고 두고 에프엠이 최소가 될 때 사 차니까 그, 극소에서 최소값 같겠지? 그래서 미분할게요. 자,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그대로, 앞에 거 그대로, 뒤에 거 미분.
전개하면 이 엠 세제곱 플러스 이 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엠 제곱 이 엠 세제곱 마이너스 팔 엠 제곱 더하기 십 엠 마이너스 십이 엠 제곱 플러스 십이 엠 마이너스 사. 얘가 영이 되는 응? 왜 이 차가 됐지? 응? 나 뭐 잘못했다. 어, 뭐야? 그치? 이 차가 이거 왜 플러스인데 지웠냐? 얘랑 얘 플러스인데 왜 지웠지? 사 엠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엠 제곱 플러스 십이 엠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 거지? 그러면 사에 m 세제곱 마이너스 얘가 되고 사에 m 마이너스 일의 전체 세제곱은 영이다. m은 일. m이 일일 때 좌우에서 부호 바뀌는 거야. 일보다 작으면 음수, 일보다 크면 양수. 일에서 극소 갖는 거야, 극소. 이렇게 사 차 함수에서 도함수가 삼중근을 갖잖아? 그러면 그래프의 개형이 이 차 함수랑 똑같은 그래프 개형이야. 어, 이게 사 차 함수 에프엠이야. m이 일일 때 최소값을 갖고 그때의 뭘 찾으래? 기울기 m을 찾고 그때 최소값 a는 에프 일에 루트 씌운 거. 안에 있는 걸 에프엠이라고 놨으니까 거기다 루트 씌운 게 이제 길이가 되겠지. 됐어? 일 넣어주면 앞에 있는 게 일 넣어주면 이, 뒤에 있는 게 이. 이래요, 이. 루트 사니까 이. a는 이, m은 일. 더해주면 삼. a 더하기 m 구하는 거니까. 이해 안 가는 부분 질문하세요. 성민 뭐 이해 안 되는 데 있어?
그
어, 얘기해봐.
사 차가 삼중근이면
어. 사 차가 삼중근이면 아, 아.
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?
사 차가 삼중근이면 요렇게 되는 거 아니냐고?
음.
아, 이거는 어, 뭐지? 여기를 알파, 여기를 베타라고 했을 때 x 마이너스 알파에 x 마이너스 베타 제곱의 형태. 도함수가. 도함수가 이렇게 돼야 좌우에서 부호가 안 바뀌지. 부호가 안 바뀌면서 미분했을 땐 영이면서 증가할 때 증가하는 이런 형태가 되는 거고, 삼중근을 가지면 좌우에서 부호가 바뀌어.
그러면서 기울기는 또 똑같이 증가한단 말이지. 좌우에서 세제곱이기 때문에 변화가 없어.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이 차 함수랑 똑같은 그래프 개형을 갖는 거야. x의 네 제곱이랑 x의 제곱이랑 그래프 개형 그려보면 똑같지. 얘 사 엑스의 세제곱 되는 거 맞아? 얘 이거 미분하면 도함수가 사 엑스의 세제곱 되면서 x는 여기서 삼중근 같거든?
아, 그 미분했을 때 삼중.
어, 어, 미분했을 때 삼중근. 응, 가지면 사 차에서 이 차 함수랑 똑같은 그래프 개형 갖는다라고 보면 돼. 그치? 응.